연중 십삼 주간 음, 목요일이고 오늘은 칠월 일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반이 넘어서는 첫날입니다. 오늘 복음은요, 어, 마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팔 절인데요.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음, 배에 오르셔서 호수를 건너 당신께서 사시는 고을로 가셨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어떤 중풍병자를 평상에 뉘어 그분께 데리고 옵니다. 아, 여러분, 중풍. 중풍이라는 것은 어떤 걸까요? 어, 마비시키는 거죠. 삶의 기본은 어떤 겁니까? 움직이는 거죠. 지금 우리가 아, 록다운돼서 못 움직이니까 참 어렵지 않습니까? 바로 어, 혼자 움직이지 못하는 병이 중풍병입니다. 얼마나 그분들이 힘들겠습니까? 우리 고통을 가지고 있지만, 여러 가지 고통이 있지만 고통 중에서 가장 힘든 것이 병으로 인해서 받는 고통이라고 생각해요. 따라 우리는 병자들에 대해서 정말 할 수 있는 만큼 도와줘야 되지 않겠는가 생각을 해보면 나를 위해서도 그렇고요. 사람은 비유적으로 얘기를 한다면 오늘 중풍병자를 봤는데 이 중풍병이라는 것은 비유적으로 볼 때는 몸으로도 올 수 있고 마음으로도 올 수 있고 이 영혼, 영으로도 올 수 있다는 거죠. 이 자, 다양한 종류의 타입이 비유적으로 보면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은 어떤 것이냐? 아, 영혼에 대한 중풍, 생각에 대한 중풍으로 본다면 많은 것들을 계획을 하지만 사실은 현실적으로 소통할 수도 있는 것도 부족하고 할 수가 없지요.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마음의 중풍 또는 영혼의 생각의 중풍이라고 하실 때는 열정만으로 우리가 시작을 하면은 끝까지 갈 수가 없다는 거죠. 우리가 코로나 팬데믹 이 시기에, 특별히 이 록다운 시기에 나의 그러한 삶의 어떤 행동에 또 언어의 이런 모습들을 잘 바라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나는 열정만으로 시작하는가? 아니면 뭐든지 정말 점검해 가면서 열정이 처음에 생각과 잘 만나는지, 마치 보이지 않는 장애물을 볼 수 없는 것처럼 우리는 열정만 가지면 그렇게 목표로 도달할 수 있는 시간을 정말 갖기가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러할 때 어떻습니까? 무능감, 무력감, 또 열등감, 또 황폐함 이런 것들을 느끼죠. 따라서 지금 내가 열등감, 무력감, 무능감, 황폐함을 느끼고 있다면 이것이 바로 영적인 중풍, 또 생각의 중풍, 마음의 중풍이라고 나를 이렇게 다독거려 줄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자기 치료 또는 누구한 도움을 받아야 되겠죠.
이것이 바로 어떤 걸 얘기하느냐. 이런 무능감, 무력감, 또 열등감, 황폐감을 느낄 때 우리는 이것을 영적인 약함, 영적인 취약함이라고 우리 영적, 어, 돌봄에서는 얘기를 합니다. 대데레사 성녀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지옥이 뭐냐? 대데레사 성녀는 지옥이, 잘 들어주세요. 지옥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대데레사 성녀 대단한 분이에요. 지옥이라고 하는 것은 결코 실현되지 않을 좋은 제안들의 포장이라고 그랬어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성녀 대데레사는 이렇게 말해요. 지옥은 뭐냐? 결코 실현될 수 있지 않는, 결코 실현되지 않을 말씀드린 좋은 제안들로 이루어진 포장이 바로 지옥이라는 거예요. 겉으로 보기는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렇지만 그것이 실현될 수 없는 어떤 허영감이라 볼 수 있죠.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 이 유튜브 올리는 강의 중에 칠 제 정도 얘기했고요. 여덟 가지 악습, 나쁜 생각도 말씀드렸죠. 이것은 이론이 아니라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 내적 가치, 영혼의 그러한 어떤 측면에서 취약함을 얘기하는 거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럼 뭐 할 수 없으면 어떡하냐? 그만둬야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하느님의 은총, 하느님의 은총의 도움으로 가능하다는 건데, 바로 그런 점에서 우리는 예, 하느님의 은총을 가능하지 못하게 하는 방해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게 무엇인가? 바로 그것이 죄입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바로 죄라고 하는 것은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무능하게 하는 것. 다시 말하면 선을 행하는 능력을 할 수 없는 무력감, 그것이 바로 마음의 중풍이죠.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중풍병자를 상에 뉘고 오니까 예수님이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말했어요. 얘야, 용기를 내어라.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아, 왜 예수님께서는 중풍병자가 아픈데 그 중풍병자인데 죄를 용서받았다고 했을까요? 여기서 죄라고 하는 것은 현행범, 이러한 딱딱한 죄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바로 선을 행할 수 있는, 선을 행하는 능력을 무능하게 해주는, 무능하게 하는 것이 바로 죄예요. 죄는 뭐냐? 내가 선을 살아갈 수 있는데 선을 살아가지 못하게 하는 무능력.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그건 또 이번, 어, 내일이죠. 내일 어, 자녀들, 자녀 교육과 이태석 신부님의 삶을 비교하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막아내는 것. 죄라고 하는 것은 선, 선을 행하는 능력을 무력하게 하는 것. 중풍 움직, 못, 못 움직이게 하는 것이죠.
하지만 분명한 것은 여러분들 은총을 청하십시오. 은총을 구하면서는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겁니다. 바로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얘야, 용기를 내어라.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사람은요, 바로 사람은요, 바로 몸 치유를 원합니다. 여러분, 병이 있으면 치유를 원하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로 힘들어하는 여러 가지 마음의 중풍으로 갇혀 못 움직이는 이 상황이 바로 전 세계적으로 마음과 몸의 중풍 같아요. 못 움직이게 하잖아요. 특히 우리 호주는 정말 봉쇄 아니면 락다운 이거밖에 길이 없는 것을 참 안타깝게 생각하지만, 따라서 사람은 몸 치유를 원하는데, 그런데 중요한 건 예수님께서는요, 예수님께서는 관점이 뭐냐면은 영적 치유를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사람들은 몸 낫기를 원하지만 예수님은 영적 치료를 원하, 영적 치료를 해주신다는 거죠. 영적 치료를, 치유를 허락한다는 거죠. 영적 치유가 뭐냐? 영적 치유 허락이 뭐냐? 바로 죄의 용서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얘야, 용기를 내어라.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여러분들 영적 치유를 허락을 받으시려고 한다면 여러분 죄를 용서받으십시오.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두 개의, 두 개의 나쁜 것이 있거든요. 악이라도 볼 수도 있고요. 악, 어, 두 개의 나쁜 게 있는데, 두 개의 나쁜, 두 개, 두, 첫 번째는 물리적인 나쁜 것, 물리적인 악을 얘기해요. 병이라든가 고통이라든가 또 죽음이라든가 또 이런 게서 오는 모든 어떤 비은총의 상황들을 얘기할 수 있죠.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바로 윤리적인 나쁜 거, 윤리적인 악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것은 뭡니까? 윤리적인 나쁜 거, 악은 바로 죄예요. 물리적인 병과 윤리적인 죄, 병과 죄, 이 두 개를 연결시키는 고리가 있어요. 두 개를 연결시키는 고리가 뭐가 있냐? 성경은 끊임없이 말하고 있는 것이 바로 죄가 모든 악, 모든 물리적인 악의 원인이라고 말합니다. 모든 악의 원인이다. 병과 고통과 싸우는 사람들이 있죠. 물론 환자들이 싸우지만 병과 고통을 대상으로 해서 싸우는 분들이 의사분들이에요. 우리는 의사분들에게 정말 감사를 드려야 돼요. 대한민국도 그렇고 전 세계에서 의사, 물론 여러 가지 의사가 뭐 안정된 직장이다. 안정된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의 어떤 대가지만 하는 행위를 보면은 너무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의사분들은 정말 존경하고 의사분들은 존중받아야 돼요. 이태석 신부님은 의사면서 불구하고 그 부분을 기득권을 내려놓고 의사의 정말 병과 악과 싸우는 것에 올인했잖아요. 그래서 이태석 신부님의 삶이 고귀한 거죠. 모든 의사들은 이런 삶을 똑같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번 금요일날 내일 여덟 시 반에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저녁 일곱 시 반, 호주 시드니 시간으로 일곱 시, 여덟 시 반. 자녀 교육과 이태석 신부님의 삶. 그런 점에서 이 의사분들은요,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독지가들이에요. 도와주는 분들이에요. 너무 대가에 대한 뭐 금전적인 거 바라보지 맙시다. 하는 일을 봐서라도 믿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따라서 오늘날 같이 <clears throat> 죄, 죄로 가득한 그런 세상들, 이런 세상 안에서 스스로 정화하도록 도와주는 분들이 의사분들인데, 병을 낫게 해주면은 바로 영적 신비적인 도움도 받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치유해 주시면서 용기를 너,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는 것이 바로 뭐냐? 아까 말씀드렸죠. 바로 영적인 치유를 허락하는 것이. 의사분들은요, 몸도 치유하지만 몸 치유와 곁들여서 원 플러스 원이 영적인 치유, 신비적인 그런 은혜까지 동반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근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을, 말씀을 들어봅시다. 오늘 중풍병자가 예수님한테 말씀을 온전히 듣고서 일어나 가거라 하고 말하는 것. 율법학자들 나오는 그 관심을 끄세요. 율법학자들과 관심을 끌고 예, 오로지 예수님이 행한 모습만 집중하시면 복음 말씀을 그대로 알아듣습니다. 결국 의사들의 노력과 예수님의 이러한 치유가 모든 우리 중풍병자의 아픔을 사라지게 한다는 거죠. 그들의 노력으로, 치유자의 노력으로 악에서, 고통에서 일어난다는 것이고, 결국 죽음을 이겨내고 승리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복음 말씀을 믿으시고 모든 병에서 나으십시오. 병치유 우리는 원합니다. 병치유는 예수 그리스도에 의지하면 바로 영적인 치유까지 허락받는다는 건데, 바로 이것은 죄의 용서입니다. 나 안에 있어 죄는 어떤 것일까 바라보면서 칠죄종 여덟 가지 악습을 우리가 반성하고 성찰하면서 영적인 치유를 위해서 축복합니다. 성부와 성령 여러분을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